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썩지 않는 우유 민원인 열불났다, 식약처 엎어버렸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식약처의 행태에 분노한 대한민국 국민이, 정의로운 국민이 식약처를 완전히 그냥 식약처 담당 공무원을 엄격하게 아주 야단을 치고 그리고 강력하게 규탄을 했습니다. 정말 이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지금 많은 어린이들 뿐만 아니라 일반 선량한 사람까지 썩지 않은 우유, 이 뭐 시음 행사가 있다, 장염이 걸렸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뿐만 아니라 간암 환자까지 이 썩지 않는 우유를 마셨다라는 녹취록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가족들이 분노하고 있고 또 많은 국민들이 공분을 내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약처가 계속 전 식약처 내 분석 시험원인에 해가지고 계속 식약처 언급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식약처가 침묵을 하고 있고 보건복지부가 침묵을 하고 있고 교육부가 그냥 삭제선에서 마무리 짓는 그러한 답변서나 보내고, 대학교가 그 대학교를 팔아가지고 결국에는 이것이 위조됐다 그러면 그 대학교를 팔아가지고 공신력을 얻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학교 그리고 교육부 다 축소시키고 있어요. 다 축소입니다. 네, 뿐만 아니라 보건복지부, 식약처, 그리고 뭐 검찰, 경찰, 검찰도 당장 압수수색을 해야 하는 것이고, 경찰도 당장 강제수사 그리고 압수수색, 임의수사에 나서야 되는데 전혀 움직임이 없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내가 분신이라도 해야 하나, 네, 요즘에 이런 생각까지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 공무원들하고 이 얘기를 하느냐고 진짜 온몸에 그냥 네, 아주 복통이 막 치밀어 올라가지고 제가 걸을 수 없을 정도의 아주 복통이 왔어요. 네, 아주 정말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대한민국 정의로운 그러한 국민이 민원인이 돼가지고 식약처에 열불이 나가지고 식약처를 아주 그냥 혼쭐을 낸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식약처는 당장 성명서를 내가지고 이 유통기한 지난 우유를 마시면 안 된다. 그리고 저 우유는 식약처에서 전혀 검증하지 않았다. 그리고 대학도 마찬가지로 이 문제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취하고 교육부도 당장 나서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그런 제스처도 취하지 않는, 행위도 취하지 않는 이런 사태고, 그리고 도리어 썩지 않는 우유 이 교주 측에서는 도리어 홍보가 됐다 그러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만찬을 벌이고 있고 잔치를 벌이고 있는 것이죠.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런 대한민국에서 나는 하루도 살고 싶지가 않아요. 네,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 교육부, 대학교, 식약처, 보건복지부, 경찰, 검찰, 그리고 이 양주시청이나 양주경찰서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인지, 정말 이게 나라인가? 저는 진짜 이런 나라에서 하루도 살고 싶지 않은 그러한 심정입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위험에 노출되고, 그리고 거짓이 난무하고 악행이 난무해도 누구도 하나 나서지 않고 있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행히 한 민원인이 제 심정하고 똑같이 열불이 나가지고 식약처에 아주 그냥 혼쭐을 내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저는 아주 굉장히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했고, 대한민국이 아직은 희망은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약처 공무원은 그 민원인이 누구냐, 또 그 민원인과의 대화를 어떻게 알았냐 이러면서 또 저를 추정을 하고 추정을 하고 이런 모습을 또 보여줍니다. 이게 무슨 식약처가 수사기관도 아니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대한민국 있을 수가 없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진짜 여러분들의 양심이 있고 그리고 정의감이 있고 우리 후손들에게 정의로운 역사와 정의로운 기록을 남기고 싶다라면 당장 교육부와 그 대학교와 식약처, 보건복지부, 경찰, 검찰 연락해가지고 반드시 여러분들의 정의로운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저를 악성 민원인으로 지정하고 저를 대역 죄인으로 지정을 한다 할지라도 이는 멈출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